예수께서 가르치신 의는 무엇인가? 20부. 예레미야 8장 7절부터 9절에 공중의 학은 그 정한 시기를 알고 방과 제비와 두루미는 그 올 때를 지키거늘 내 백성은 여호와의 규례를 알지 못하도다 하셨다 하라. 너희가 어찌 우리는 지혜가 있고 우리에게는 여호와의 율법이 있다 말하겠느뇨. 참으로 서기관의 거짓 붓이 거짓되게 하였나니 지혜롭다 하는 자들은 수욕을 받으며 경황 중에 잡히리라. <clears throat> 보라, 그들이 나 여호와의 말을 버렸으니 그들에게 무슨 지혜가 있으랴. 지금 모든 기독교 세계가 하나님을 믿느라고 하지만 하나님이 거룩하신 법을 범함으로 인해서 지혜가 떠났으며 실물교훈 24장에 예복을 입지 않고 혼인잔치에 참석한 사람은 지혜가 없는 사람이요. 9절에는 그들에게 지혜가 떠나갔다는 말이요. 그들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니 그들에게 무슨 지혜가 있으랴. 7절에 반구는 산비둘기요 제비와 두루미는 그 올 때를 안다고 했는데 내 백성은 여호와의 규례를 알지 못한다고 했으며 8절에는 이스라엘 지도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서 거짓 것을 가르친 것이 마태복음 25장과 22장에 있는 말씀이요. 등과 그릇은 가졌는데 성령
기름에 성령이 없다는 말입니다.
실물교훈 24장 315쪽에 예복을 입지 않고 혼인잔치에 참석한 사람은 오늘날 이 세상 사는 사람의 상태를 나타낸다. 그들은 그리스도인이라고 공언하면서 복음의 축복과 특권을 요구한다. 그러나 실상은 그들의 품성의 변화를 필요로 느끼지 않는다. 일요일을 지키는 모든 개신교회들도 들어가지만 특히나 더욱 위험한 것은 제7일 안식일을 지킨다고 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믿지 않는 사람들이라고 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이요. 그리스도인이라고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는 것을 바로 인인데 7절에 학보다 못하고 제비보다 못하고 두루미보다 못하다는 말이요. 우리는 진리를 가졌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지혜를 가졌다는 뜻인데 어떻게 우리가 지혜가 있고 여호와의 율법이 있다 말하겠느냐. 서기관의 붓이 거짓되게 너희들을 가르쳤느니라. 예레미야 8장 8절 거듭나지 않았다는 말입니다. 교회 증언 4권 299쪽에 또 다른 시간에 나는 참된 성화에 대해 언급했는데 이것은 날마다 자아에 대해 죽고 매일 하나님의 뜻에 순응하는 것, 그것 바로 그것이다. 그것이 성화라는 말이요. 요한복음 3장 3절입니다. 우리가 집 안에서나 사회에서나 우리 자아를 나타내기 위해서 우리가 성질을 내고 얼굴을 붉히고 표정이 달라지는 것은 자기를 나타내는 것이라고 했는데 그것은 급속히 변화시키는데 독소가 된다고 했습니다. 바울의 성화는 자아와의 끊임없는 싸움이었다. 그는 말했다. 나는 날마다 죽노라. 그의 뜻과 그의 소원은 날마다 의무와 하나님의 뜻과 충돌했다. 그는 경향을 따르는 대신에 그것이 얼마나 불유쾌하고 자신의 본성을 십자가에 못 박는 것이든지 간에 하나님의 뜻을 행했다. 사티 299쪽. 자신을 완전히 십자가에 못 박는 것이요 예수와 같이 죽는 것이라고 더 자세하게 나왔으며 자신의 본성이 제일 위험한 것이 자신의 본성이요. 마태복음 21장 44절에 반석에서 떨어져 깨지지 않으면 절대 변화가 안 되고 그것이 우리가 예수님께 떨어져서 완전히 가루가 되어 버려야 되며 그 자아가 완전히 없어질 때 요한복음 3장 3절이요. 이것이 거듭났다는 말이요. 우리가 죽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것을 꼭 알아야 됩니다. 시대의 소망 17장에 용서가 분명히 그리스도에게서 오는 것처럼 회개도 그리스도에게서 온다. 마태복음 21장 44절대로 완전히 그리스도께 떨어져 깨져 버릴 때에 우리는 구원을 받을 수가 있는 것이 에베소서 2장 8절이요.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죄로부터 구원이며 죄 가운데서 구원이 아니요 오늘날 많은 개신교회의 많은 지도자들이 죄로부터 구원받지 못하고 그것은 우리가 조금 아는 것을 가지고 그리스도인이라고 부르고 있으며 우리는 구원을 받았다고 주장을 하고 있는데 율법과 증거의 말씀을 통해서
그들의 본성에 비추어 보면.
아직도 죄로부터 구원받지 못했다는 말입니다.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린 바 되었으니 뱀에게 속고 물린 자마다 쳐다보면 살 수 있다. 소망 175쪽. 예수님을 쳐다보는데 예수님이 계신 그 깃발은 이사야 58장 12절부터 14절 안에 있고 그 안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인이 있는 동시에 하나님과 하나님의 성격과 정치와 목적이 들어있어서 그렇게 순종하는 사람에게는 높은 곳에 올리고 야곱의 기업으로 먹이리라. 그냥 토요일을 지키는 것이 아니요 셋째 천사의 기별이 모세가 구리뱀을 든 것 같이 이스라엘 백성이 패역함으로 인해서 광야에서 불뱀이 나와서 다 물어 죽였습니다. 모세가 구리뱀을 만들어서 장대에다 높이 달라고 한 것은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바라볼 때 그 독이 사라지는 것처럼 이 믿음으로 말미암는 그리스도 우리의 의 첫째와 둘째와 셋째 천사의 기별 자체가 바로 구리뱀이요. 이 기별을 받아들이면 죽었던 사람들이 다시 생기가 들어가서 살아나는 장면이 에스겔 37장 1절부터 4절에 쳐다보는 사람은 이 마른 뼈들이 생기가 되어 생기가 들어가서 다시 살아난다는 것이 세 천사의 기별 자체가 바로 생기로 나오고 오늘날 세 천사의 기별을 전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깊은 뜻을 이해하지 못하고 그 성경절만 읽고 이것이 셋째 천사의 기별이라고 하는데 거기에는 거듭남도 없고 성화도 없고 그것도 한수 더 떠서 영화가 된다고 하지만 이 지상에서 영화가 된다는 말이 없으며 우리가 하늘에 가야 영화가 있고 그것이 영원한 복음이라고 해서 1000년 동안 우리가 영화롭게 사는 것이 영화인데 영화라는 뜻도 모르면서 영화라고 하고 있습니다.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요한복음 1장 29절. 십자가에서 비치는 빛은 하나님의 사랑을 드러낸다. 그의 사랑은 우리를 그에게로 이끌어준다. 만일 우리가 이 이끄심을 저항하지 않는다면 구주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한 죄를 회개하는 가운데 십자가 밑으로 인도함을 받을 것이다. 시대소망 175, 176쪽. 이것이 바로 자아를 부인하는 것이요 바로 십자가에 내 마음을 못 박아 버린다는 말이며 나의 거칠고 못난 개성을 못 박아 버린다는 말입니다. 그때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이 사람의 심령에 새 생명을 지어준다. 이것이 에스겔 7장 37장 1절로 4절의 말씀과 연결된다. 사상과 욕망은 그리스도의 뜻에 순종하게 된다. 성령은 우리들 속에 역사하시어 모든 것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시는 그분의 형상대로 새로 지음을 받는다. 시대소망 175쪽, 176쪽. 할렐루야 아멘. 이것이 바로 회복된다는 말이요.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고 하나님의 형상을 가져다 지워버렸는데 제7일 안식일 예수 재림교회 모든 각 지도자들과 기관장들과 지도자들과 백성들이 그렇게 할 때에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됩니다. 그때에 하나님의 율법이 심령에 쓰여지게 되며 우리는 그리스도와 더불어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의 뜻 행하기를 즐기나이다. 시편 40편 8절 말할 수 있게 된다. 이것이 요한복음 14장 15절이요. 너무나 사랑하다 보니까 따라가 버렸다는 말이며 계명을 지키리라. 그렇게 하면 내가 너희에게 들어가서 너희에게서 나를 나타내리라. 예수님이 나타난다는 말이요. 예수께서 가르치신 의가 바로 이것이며 그렇게 할 때 우리도 계속적으로 이른 비와 늦은 비가 충만한 요엘 2장 23절인 것이 얼마나 기가 막힌 진리가 우리 안식일 예수 재림교회에서 가지고 있다는 말입니다. 시대의 소망 13장 제일 마지막 단락에 구속받은 자들이 하나님의 보좌 앞에 구주와 함께 설 때까지는 우리의 구속을 위하여 치러진 대가를 깨달을 수 없다. 영원한 본향의 영광이 황홀하게 우리 앞에 나타나게 되는 그때에 우리는 예수께서 이 모든 것을 우리를 위하여 버리시고 하늘 궁정을 떠나셨을 뿐만 아니라 우리를 위하여 실패와 영원한 상실의 위험성을 무릅쓰셨다는 것을 기억하게 될 것이다. 그때 우리는 우리의 면류관을 그의 발 앞에 던지고 죽음을 당하신 어린 양의 능력과 부와 지혜와 힘과 존귀와 영광과 찬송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시도다. 계시록 5장 12절 이라고 소리 높여 노래 부를 것이다. 여기에는 눈물 없이는 우리가 황홀함을 느끼지 못하고 우리가 하늘에 가보아야 예수께서 그 황홀한 그 환경에서 이 지옥 같은 세상에 내려와서 자기의 생명은 아무것도 아니고 타락할 수 있는 위험에까지 느꼈다고 한 것을 느끼면서도 사단에게 세 번을 시험을 받았지만 굴하지 않았다고 했으며 그 세 번도 하루 이틀 3일이 아니요 밤낮 40주야를 금식을 한 다음에 사단에게 시험을 받았고 지구의 그 모든 아름다운 배경을 보여주면서 그것을 너한테 줄 테니까 나한테 한 번만 경배하라고 했으나 사단아 너희 주 여호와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실물교훈 24장에 교회에 들어가서 교회 농명책에는 이름이 기록되었는지 죄도 회개하지 않고 버리지도 않으면서 나의 본성이 조금만 드러나 버리는 것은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되지를 못했다는 말이요. 변화의 필요를 느끼지 않으면서 죄를 지으면서도 죄의 가책을 느끼지 않았다는 것이 예레미야 8장 8절이며 9절에 지혜롭다 하는 자들은 수욕을 받으며 경황 중에 잡히리라.
몸은 교회에 있지만 마음은 마귀에게 사로잡혔다. 보라, 그들이 나 여호와의 말을 버렸으니 그들에게 무슨 지혜가 있으랴. 죄를 지어도 깨달지를 못한다는 말이요. 회개를 할 수가 없으니까 용서도 안 되고 용서도 그리스도께로부터 나오고 회개도 그리스도께로부터 나오는데 다 실패해 버렸다는 심각한 말입니다. 저희는 악을 행하고자 하는 선천적 또는 후천적 성벽을 극복하지 못했다. 마태복음 21장 44절에 반석에 떨어져 깨지지 않았다. 그러면서도 그들은 자신이 꽤 선하다고 생각하고 그리스도를 의지하는 대신에 저희 자신의 공로를 의뢰한다. 실물교훈 315쪽. 나는 누구를 인도했고 교회에서 무엇을 했고 11조를 많이 냈고 전도도 많이 했고 침례를 많이 줬다 할지라도 본성이 깨지지 않으면 이것은 요한복음 3장 3절에서 탈락된 사람이요 요엘 2장 23절에 이른 비에 실패한 사람이 되어 늦은 비 때에 열매를 맺을 수가 없고 그 뿌리에 도끼가 놓여져 있고 그들은 그리스도를 의지해야 되는데 그리스도를 의지하지 않고 자신의 공로를 의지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말씀을 듣기만 하는 자들로서 잔치에는 왔으나 그리스도의 의의 두루마기는 입지 않았다. 이사야 58장 12절부터 14절에 그 내용대로 순종하지 않았고 그냥 토요일만 지켰다. 자기 자신을 그리스도인이라고 부르는 많은 사람들은 단지 인간 도덕가에 불과하다. 거듭나지도 않았고 성화되지도 않았는데 자기 자신이 생각할 때에는 도덕적으로 완전하다고 생각한다. 세상에서 그리스도를 올바르게 나타남으로 그분을 영화롭게 할 수 있는 유일한 선물은 그들은 거절했다. 성령의 역사가 그들에게는 생소한 것이다. 성령이 없어서 요한복음 14장 23절에 아버지와 예수님과 성령이 없기 때문에 저희는 말씀을 행하는 자가 아니다. 그리스도와 하나 된 자들을 세상과 하나 된 자들로부터 구별하는 하늘의 원칙이 거의 알아볼 수 없게 되었다. 실물교훈 315쪽. 예수께서 가르치신 의의 첫째, 내 마음이 깨질 때 내가 성령을 모시려고 하지 않으려고 할 수가 없고 성령이 바로 들어옵니다. 일요일 지키는 모든 개신교회들이나 제7일 안식일 예수 재림교회 진리를 가졌다고 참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가운데서도 세상과 하나 된 사람들이 엄청 많고 이사야 58장 12절로 14절대로 순종하지 않는 사람들은 거의 다 그렇고 이 기별을 전하기 위해서 법궤를 매는 자가 거의 극소수라는 말입니다. 그리스도를 따른다고 하는 자들이 더 이상 세상과 구별된 특별한 백성이 아니다. 선택을 받은 백성이라고 하는 가운데서도 극소수를 빼놓고는 특별한 백성이 아니다. 경계선은 희미해졌다. 세상 사람과 그리스도인이라는 사람과 경계선을 구별할 수 없다. 사람들은 자기 자신이 세상을 따르고 세속적 습관과 풍속과 이기심을 쫓도록 내버려 둔다. 제7일 안식일 예수 재림교회 안에서도 거의가 아주 다수가 이와 같은 상태에 들어갔다. 세상이 교회로 들어와 하나님의 율법을 지켜야 할 터인데 오히려 교회가 세상으로 기울어 하나님의 율법을 범하고 있다. 교회는 매일 세속화되어 가고 있다. 실물교훈 316쪽 예레미야 8장 7절에서 9절까지 연결이 되었으며 실물교훈 24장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다 그리스도의 자기 희생적 생애를 살기로 거절하면서 그리스도의 죽음을 통하여 구원받기를 바라고 있다. 그들은 값없이 주시는 은혜의 풍성함을 찬양하면서 저의 품성을 결점을 가리기 위하여 외적으로 의로운 척한다. 그러나 이 같은 그들의 노력이 심판의 날에는 아무 소용이 없게 될 것이다. 실물교훈 316쪽. 예수 믿기만 믿어라. 믿으면 구원이 있고 안 믿으면 지옥이라고 개신교에서는 그렇게 말하고 우리 교회에서는 우리는 진리를 가지고 있다. 안식일을 지켜야 된다. 그래야 구원이 있다고 하는데 아닙니다. 목사에게 보내는 증언 443쪽에 우리의 모든 교회 안에 철저한 개혁이 필요하다. 하나님의 회심시키는 능력이 교회 안에 들어와야 한다. 지극히 열렬하게 하나님을 찾고 그대의 죄를 벗어버리고 위로부터 능력을 받을 때까지 예루살렘 안에 머물라. 그 예루살렘이 우리 마음의 아버지와 예수, 하나님과 예수님과 성령님이 계시는 곳이 예루살렘이요 유대 나라의 예루살렘이 아니며 요한복음 14장 23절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키리니 내 아버지께서 저를 사랑하실 것이요 우리가 저에게 와서 거처를 저와 함께하리라. 바로 세 분이 계신 우리 마음이 예루살렘입니다. 하나님께서 사업을 위하여 그대를 구별하도록 하라. 진리에 순종함으로 그대의 영혼을 정결하게 하라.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다. TM 443쪽 야고보서 2장 26절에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라. 이것이 바로 오늘날 우리 교회 안에 모든 지도자들 뿐만 아니라 모든 신자들 가운데 이런 사람들이 너무 많고 교회가 철저한 개혁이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를 체험하는 사람은 말씀의 경험을 체험하지 않으면 안 되고 그 말씀의 경험을 가지고 하나님을 우리 마음에 모실 때 변화시키는 능력도 반드시 교회 안에 들어와야 되며 교회 안에 들어와야 하니까 우리 마음에 들어와야 되는데 건물이 교회라고 한 것이 아니요 그리스도의 제자 각 개인은 하나님의 거하시는 교회요 그것이 예루살렘입니다. 예배하는 날을 미루지 말라. 예비하는 날을 미루지 말라. 그대의 등과 함께 그릇에 기름을 전혀 갖지 않은 채 준비되지 않은 상태에서 졸지 말라. 아무도 영혼에 대한 안전을 우연에 맡기지 말라. 그 문제가 위험스러운 불확실성 속에 방치되어 있게 말라. 진지하게 그대 자신들에게 물어봐라. 나는 구원받은 이들 중에 있는가? 혹은 구원받지 못한 자들 중에 있는가? 나는 스스로 서게 될 것인가? 이 질문을 스스로에게 진실되게 물어보기 바란다. 오직 손이 깨끗하며 그 마음이 순결한 사람 이들만이 그날에 설 수 있게 될 것이다. TM 443쪽 시편 62장 5절부터 9절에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대저 나의 소망이 저를 쫓아나는도다. 오직 저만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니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로다. 나의 구원과 영광이 하나님께 있으며 내 힘의 반석과 피난처도 하나님께 있도다. 백성들아, 시시로 저를 의지하고 그 앞에 마음을 토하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셀라. 진실로 천한 자도 헛되고 높은 자도 거짓되니 저울에 달면 들려 입김보다 경하리로다. 겨울철에 입김보다도 더 가볍다는 말이요. 정치가들도 저울에 달면 입김보다 가벼우니 교회 안에서 이름만 명명책에 있는 사람들은 얼마나 가볍겠습니까? 그리스도 우리의 의는 입김보다 가벼운 것이 아닙니다. 감사합니다.